레디. 자, 게임하고 있나 본데? 아, 그러네.
아, 더 안 오나? 스쿼드가 훨씬 재밌는데.
자, 뭐고 이게 보면은 보니까 GTX는 그냥 공용 오고 앞에 막 보면 회사가 다 다르잖아요.
네.
뭐 EM, MSI 그게 뭐 회사마다 다 달라요?
네네.
똑같은 모델
네, 회사마다 이게 디자인도 다르고, 이게 쿨러 성능도 다를 거예요.
뭐가 어떤 게 제일 나아요? 가성비로 따지면
어, 저는 조텍게 조금,
조텍?
네.
미니는 뭐예요? 1070
조텍 거랑 EM텍. 저는 그거 쓰고, 돈 좀 있다 이러면 MSI 이런 거.
SI 너무 비싸고 기가바이트
응. 어. 기가바이트도 좋아요.
뒤에 8기가면 괜찮아요.
뭔데요? 7,
기가바이트 지포스 GTX 1070 듀오 B5 8기가. 아, 기가바이트 괜찮은데.
네.
어, 아저씨 오세요. 안녕하세요.
밀베요?
아니 뭐 아무 데나 가도 상관없어요.
밀베 가도 상관없어요. 듀오는 재밌음.
그거는 보급자가 더 잘 힘들하지 않아요.
네. 음.
어우, 3시다. 나 12시에 별로 없어요. 나 애들 쫄 컷.
첫,
막핑님 지호 중? 지호 중?
네, 죽었어요. 왜요, 왜요?
막핑님의 목소리를 들으러 왔어.
아, 지겹다. 너 딴 멘트 좀 생각해봐. 하나, 둘, 셋, 넷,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존나 많네. 왜 이렇게
망캠 한 판 더 하고 있을까요?
마평님처럼 내리는 게 제일 빠름?
수직하강. 네. 저 그냥
그래요?
망캠 한 판 더?
한판 하고 오세요.
전 두 칸 전에,
저 옥상 쫄리니까 1층 갑니다.
어, 나 옥상 갈라 했는데. 와, 개 많아.
서쪽에는 옥상 보면 안 돼요. 웬만할 때 옥상 가면은 못 주면 죽어요. 죽어도 죽고.
이렇게 주웠다. 사람 보이면 말해요. 1층으로 들어와 일단.
나 부스스요.
1층 들어왔어요?
네네. 아, 하나 있다.
그러면 제가
2층 올라간다. 그 집 바로 앞에 뭐 들어갔어.
에?
바로 앞에야. 집 앞에. 아, 씨발! 쏘지 마!
와 뭐야 미친.
아, 지금
벡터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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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온다 온다. 벡터. 와 저 미친 새끼야.
아, 씨발. 미안, 미안. 아, 이거 연산자 알았어. 아, 씨.
아니 저 새끼 와 독한 거 봐라. 씨발 진짜. 진짜 중국놈들. 스크스에 그거 AK 시체 제 시체. 얘네 권총이랑 벡터. 벡터 졸라 아프네. 나 스크스로 개 많이 박았는데. AK
나 뭐야. 나 벡터 쓰기 싫어. 뭐야, 뭔 소리야.
스쿼드.
<laughs> 씨발, 왜 그럼? 스크스다. 아, 저 1층에 얻어맞고 오느라, 아, 미안하네. 빨리 올라왔었는데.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한 놈 잡았어. 됐어.
사이가? 사이가 쓸까요?
사이가 좋죠. 근접으로 지금 사이가 하나 챙기고. 예.
네. 옥상에 두 명 내렸는데. 잘못
이거는 옥상인가?
얘네 아직, 옥상, 옥상. 옥상 같아.
뚜껑 없어요. 아 이거 서쪽이에요. 서쪽.
그래요?
예.
아, 우지가 여기 있었구나.
네.
씨발, 뭐야.
네.
원래 이렇게 힐템이 안 나오나?
있다 있다. 지금 먹으면은 거의 풀피 차겠다. 지금 먹어요 상자.
아깝긴 한데.
아, 노트북 좀 뜨지 말아라. 아이씨. 그래픽카드. 아, 내가 이거 안 눌렀구나. 미안, 내가 안 눌렀네. MSI 1070 8기가는 65만 원이네.
잠깐만.
이게 비싼 거예요?
네, 잠깐만. 밑에 있는 것 같아.
같이 뜰게요. 있는 것 같아요. 있네, 있네. 두 명이다, 두 명이에요. 두 명. 조심해. 와, 이거 여기도 넘어갈 수 있어요.
어, 씨.
오른쪽 봐요, 오른쪽. 여기 넘어갈 수 있어요. 슈퍼 점프. 오른쪽 봐야 돼. 이렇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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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에요. 왼쪽.
응.
킬딸 오셨고. <laughs> 더블 배럴이다. 어. Jump shot, jump shot. 한 발씩. 오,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앞에.
아, 씨발!
아이고.
아, 죽였어, 죽였어. 아, 못 죽였나?
죽였어요? 사망이다.
네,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3kill.
오, 나이스.
아, 쟤가 어떻게 왔냐, 얘.
게임이 너무 짧다. 이거 한 판 더 해서 한 번에 올려야겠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죠.
네. 욕을 많이 해서. <laughs> 조금. 삐처리 가능?
아, 전 편집 기술이 제로고요.
<laughs> 네.
MSI 1070 X D5 8기가 트윈 프로저 6?
MSI? 어. 8
이건 뭐야? 아무튼 이게 65만 원인데 이게 1070 치고는 비싼 거예요? 싼 거예요? 지금?
MSI 1070에 XD5 8기가 말한 거죠.
네.
트윈 프로조 6,
네.
59만 5천 원. 이렇게 뜨는데?
여긴 65만 원. 여기는 근데 있는 거를 실시간으로 뜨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아, 자, 한번 눌러볼게요. 최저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아, 그러네. 11번가에서 존나 비싸게 파네.
네. 그리고 조탁 지포스 1070 미니 D5 8기가가 56만 원이고.
<clears throat>
갤럭시는 어디야? 처음 들어본다.
EM텍도 좋아요. 제가 EM텍 썼는데, 네, 1060 썼는데 2만 원 더 올랐어.
EM텍 여기 있네. 네, 여기 뭐냐면 이거 EM텍 제논 지포스 GTX 1070 슈퍼 제트스트림 D5 53만 원.
네네, 맞아요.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걸 거예요.
이거
저도 이 버전 쓰고 있음. EM텍 거.
SSD
SSD 있어야 됨.
SSD는 저 SSD 그래서 안 몰라요.
그냥 에보 써도 되고, 아, 돈 좀 있다 하면 프로 쓰고,
뭐가 다른 거예요? 종류가 있어요? SSD.
어, 프로가 제일 빠르고, 에보가 그 다음. 그리고 그냥 삼성 기준 말하는 거예요. SSD는 삼성이죠.
제논은 뭐 종류가 많아요.
빼는 거 빼? 빼는 거 빼?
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걸려서.
아, 너무 늦었다.
괜찮아요.
쟤네 뭐지? 낙하산 벌써 파는데?
얘네는 형식이 아니면 시작서가 아니고.
어, 아무도 없어.
그렇죠. 바로 각이네.
예. 어, 있어, 있어. 한 스쿼드 있어.
예?
아, 하나 있어. 한 팀 있어. 두 팀 있어, 두 팀 있어.
확인하게.
어, 일단은 세 명, 일단 세 명.
3명 일단 보이는 거 3명.
그 맨 처음에,
근데 다 절로 내린다. 해안가 한 명, 그리고 레스토랑 한 명, 레스토랑 뒤에 아, 왜 창고 한 명. 창고에 있는 애랑
맨 처음에 창고 가지 말지.
진짜 이길 자신 있어. 내가 약간 느리게 떨어지긴 한데.
이게 템이 너무 후달림. 창고에서 내리면.
맥크리 슈발.
잠깐만. 내리긴 했는데, 애들 위치.
아씨. 좆됐다. <laughs> 좆됐다. 여기서 못 움직여.
네,
<laughs> 어딨냐면 해안가 여기 파란핑쯤에 한 명 있고 레스토랑에 한 명 있고 내 옆에 여기 창고에 한 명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어디 창고냐면 지금 그 동북쪽 창고에 떨어졌었어요. 오른쪽 위에 거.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몰라요. 저 지금 여기 숨어서 쬐는 중.
바로 가면 되죠. 권총밖에 없는데,
아, 위험한데. 몸 가까이 벽에 붙으면 말해요.
제가,
저도 그때 뛸 테니까.
근데 내 자리가 애매모해.
벽에 붙으면 아, 위험한데.
일단은 담벼락에 붙었거든요?
소리 나는지 확인 좀.
근데 위치가 존나 애매해. 어디 있는데? 아, 이거 동북쪽?
그거에 떨어졌었고 그 다음 아예 확인을 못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붙을게요. 이쪽 창고.
같이 붙어줘요? 아니면 여기만 붙어?
이렇게 이제 첩보 요원처럼.
여기 군용조끼 있는데?
어?
먹어, 먹어.
먹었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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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군용조끼 먹어. 나 이랩조끼 먹어.
저 이름 먹었어요. 아, 이름 먹었어요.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왜 군용조끼?
총이나 있는지 알려줘요. 뭐야, 얘 그냥 바로 뛰었나 보다.
무서워서.
어어어 이러면서 레스토랑으로 뛰었나 보다. 아니면 화장실에 짱 박혀.
어?
이거 샷건 하나 먹을게요.
또 빼? 또 빼 드세요. 나는, 난 이거면 돼.
뭐. 한 집씩 이거 듀오 파밍하는 거 보니까 붙어서 한 집씩 털더라고요. 상인이 팀 가면 이제 너무 위험해가지고. 어, 저기 있다. 보이죠? 벽에 벽에.
어, 오케이. 쏠까? 아니, 그냥 파밍하고 있어.
위험해 위험해. 우리 권총이라서 이 집으로 들어와요.
파밍하고 있어. 어, 다른 스쿼드.
이거 해안가랑 싸운다.
이거 해안가, 해안가.
해안가 집에 들어가.
떨어졌다. 도로 건넌다.
집에 들어가. 확인하게.
건넌다.
하나도 안 맞죠?
네, 하나도 안 맞죠? 여기 그 샷건. 뚜껑이랑 뚜껑 있으면 알려줘요.
네네.
일단 이제 저희는 이제 근접전 하면 돼요. 일단 뚜껑 1렙 먹음, 뚜껑 1렙 먹음.
쇼크다. 쇼크 쓰실?
있어요, 저 초코 있어요. 아, 그래도 맥크리를 버릴 순 없지. 이렇게 있어요. 옥상 감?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아, 그 .45 총알 좀 있다.
전 여기 있을게요. 점사오총을.
.45 총알 옥상에 좀 있고.
저는 그거 안 쓰고 구타님.
아하. 저기 있다. 한 명 확인.
저기 있다 온다.
이거 봤죠?
쏠까요? 네.
저희 제 소총이에요.
왼쪽 말한 거죠? 왼쪽. 2층 집.
이뚝 말한 건데?
네네네.
이뚝 여기 파란핑이 붙어 있었거든요. 아직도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온다.
확인, 확인. 아, 나 바뀌었다.
30방향.
맞네, 맞네, 맞네. 와, 씨발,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잠깐만.
다시 빼긴 뺐어요. 다시 빼긴 뺐어요. 아, 또 뺏겼어. 아, 씨.
내가 그거 줄게요.
30방향 차고 쪽으로 빠진 것 같아요.
붕,
붕대 있어.
지금 붕대 두 개 더 줄까요?
있어요. 10개 있어요.
붕대 두, 아, 오케이.
건물 째주세요. 여기 두 명 아마 이렇게 여기 아까 친구랑 해서 숨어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노랑핑에. 노랑핑에. 이쪽으로 들어갔어.
아, 2층 집, 2층 집.
뒤로 돌아갔어, 하나는. 네.
확인하게. 뚜껑 찾아야 되네. 자, 풀피 좀 채울게요.
뚜껑 털린 건가? 네네.
아, 머리 잘 쏘는데. 어, 왔다, 왔다, 왔다. 바로 앞에 벽에 붙었어요. 여기. 바로 앞집에, 여기, 여기.
난 안 보임.
발코니 집. 바로 앞에 여기. 뚜껑 보이는데, 난?
아, 내가 확인?
보이죠?
쏠까요? 아, 이거 못 쏘겠다.
잠깐만, 잠깐만. 좀 이따.
쟤는 AR이어서. 샷건으로 쏴야 되나?
샷건으로 쏴도 저희가 지죠. 괜히 힐 낭비하고 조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저 풀피 좀 채울게요. 천천히 해야 돼요. 어차피 저희 샷건이라서.
좀 무독의 위협 사격도 해볼까?
예, 총알 낭비.
총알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봤죠?
네.
이렇게 쭉 들어갔어요. 존나 살인데? 템팜이 간다. 나 없는 줄 아나봐, 갔는 줄. 그러면 제가 이쪽으로 뛰어서 해안가 가서 파밍을 좀 해볼게요.
해안가 다 털렸을 텐데?
아니요, 저 해안가 저희 애니바야 끝에 내렸어요, 쟤는.
그 아까 집 들어갔는데 문 닫아놨음? 걔.
이렇게 계속 째주세요. 어, 아, 씨발. 와, 미친.
아이고.
쟤 이상해. 머리 존나 잘 쏴.
저 못 살,
아, 이상해. 머리 존나 잘 쏴. 아, 위험해.
어떻게 알아.
나이스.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못 살리겠다. 그냥 하세요.
아, 씨발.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안돼 안돼
일로와, 좀만, 일로와. 아, 이래.
안돼 안돼.
손만, 손잡, 아. 아.
가비 가방 1렙 있고 다 잡아줘요.
어, 나 왜 군용꼭지 왜 버렸어? 잠깐만, 힐. 어, 이렇게 뚝배기 잘 쏘지, 쟤?
그니까 아니 아까도 그 제가 벽에서 와리가리 치는데 머리에 정확하게 탕탕탕 벽에 박혔어요.
나도 뚝배기 털렸어. 나도 뚝배기 털렸어.
야, 나는 신고해야지. 아 이름
신고, 신고.
클로님 죽어야 돼요.
아, 오케이.
<laughs> 장난이고. ODD는 뭐예요?
저, ODD? 그거, CD 넣는 거.
아 그런 거 필요 없어. 안 써. 하드디스크는 그냥 1테라짜리 아무거나 사면 돼요.
요즘, 네.
아무거나 제일 싼 거?
요즘 블루게 제일 싸고 잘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52,000원이네.
네.
뒤에 막 뭐가 되게 달려있는데 뭐 다 필요 없죠?
아, 요즘 거
그리고 SSD가 되죠.
사면 돼. 네.
오케이. SSD 삼성 거? 제품 분류. 이게 제품에 내장형 SSD 주빈 이게 상업용 있는데 내장형으로 하면 되죠.
네. 스스디요?
네.
네.
그리고 디스크 타입이 뭐 되게 많은데요. 2.5형, M.2, M.2, 미니 4, SATA, PCIe 카드.
뭐 말하는 거야, 뭐.
몰라요. SSD 디스크 타입 이런 게 있어요.
어,
졸라 복잡한데요.
아, 제가 이따가 찝어줄게요.
이거는 뭐 이제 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고르면 되는 거예요. 블루 거? SSD도? 삼성?
그냥 제일 위에 거 해도 되고. 삼성 메모리는 좀 많이 비쌀걸요?
16만원이네.
스스디는 삼성 거 써도 되는데,
256이 16기가예요. 16만원.
네네.
비싼 건가?
어, 비싸죠? 원래 삼성 게.
5만원 비싸네.
네.
일단 다 넣어놓고. 프로다.
네, 확실히 삼성 거 그 값을 합니다.
메인보드는 뭐 써야 되지? 메인보드
메인보드는 아스록스, 그게? 아스록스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스록, 예, 아스록이라고 있어요.
아스록스. 네. 그거 잘 나가고요.
일단 인텔 CPU용.
근데 아까 걔 핵 맞는 것 같아요. 나도 뚝배기만 털렸어. 군용조끼 그대로 입고.
근데 핵이었으면 우리가 완전 1초 컷 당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1초 컷 내버림.
그리고 제가 핵이 아닌 게 보면은 저희가 먼저 모습 보여주기 전까지는 좀 사렸어요. 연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 근데 내가 위치가 좀 잘 좋아갖고.
음,
없네. 아, 그냥 자살해야겠다.
아, 해요, 해요. 상관없어.
왕감자도 없음.
아, 이거 노잼이에요. 그러면 이거 잘라야 돼. 아니다, 이거는 핵인지 감별하기 위해서 남겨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스로 게 있고 MSI 게 있는데요. 아서스, 기가바이트.
저는 기가바이트 씁니다.
어, 아, 졸라 많네. 뭘 골라야 되지?
네. 개 많음.
메모리 용량은 최대 16기가짜리로 사면 되겠지. 어차피 그 이상 박을 거 아니니까.
네.
폼 팩터는 뭐예요? 폼 팩터?
폼 팩터? 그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거 필요 없고. 셀프 칩셋 이것도 필요 없고. 메모리 슬롯은 몇 개로 해야 되지? 두 개 이하면 되나 그냥?
메모리 슬롯.
네 개 이상이 필요 없잖아요. 16기가면. 그죠?
아, 보통 요즘 거 사면은 4개짜리 일걸요?
음,
그냥 그 뭐냐, 메모, 뭐냐, 보드 고른 거잖아요, 지금.
네.
보드에서 좀 랭킹 높은 걸로 한번 봐봐요.
랭킹이
거기서 기가바이트, 어, 판매순 높은 걸로 쭉 할 수 있을 텐데.
근데 이게 아 있구나. 인기 상품 수 있네. 아, 내가 이거 안 누르고 있었지.
네, 그걸로 한번 보실래요?
인기 상품이 맨 얘가 아서스 H81N-K 아이보라 6만원짜리. 이걸로 하면 되나 그럼?
음, 같이 화면을 보면 좋을 텐데.
기가바이트는 12만원이네.
아, 화이트, 뭐, 아, 지금도 보드 보는 거죠?
네. 이건 12만원이네. 기가바이트는 GA 뭐야, Durable Edition Asia. 일단 그냥 에이서스 거 때려박고 메모리는 그냥 16기가. 그냥 삼성 거 16기가 사면 되죠.
네, 그거, 네, DDR4에 192, 그러니까 1900, 뭐야, 19,200?
DDR4로 사야 되죠. 19,200. 이게 이 숫자는 뭐예요? 그냥
그게 clock이라고 해서 하여튼 있음.
와 미친 20만원이야. 22만원. 16기가.
그 요즘 메모리 값 너무 올랐어.
얼마나 올라요?
개사기 돼.
원래 얼마예요?
막핑, <clears throat> 막픽이
16기가?
두 배나 오른 거예요.
얼마나 걸림?
두 배나 올랐어.
아,
제가 빨리 죽을게요.
얼마나,
왕감자를 못 쳤어. 여기 있다.
얼마나 걸려요? 망치 한 판 더 할까?
지금 끝났어요.
얼마 안 걸려.
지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맞다. 바오형님 안 오신대요?
바보님 오실걸요?
오케이. 끝났어. ODD는 필요 없고 케이스 제조사 케이스는 어디게 그냥
나 케이스는 잘 모르겠어요.
케이스 내가 마음대로 하는 거야.
<laughs> 저는, 네.
인기 상품 있어.
인기 상품에 뭐 까만색에 뭐 파란색 불빛 들어온 거 그거 있을걸요? 펜 앞에 펜 세 개 있고.
아, 너무 많아요 그게.
그니까.
저는 콕스 거 쓰고 있네요. 콕스 거.
콕스 거 이거 무슨 스피커처럼 생긴 거 있다.
Hi hi.
파워는 못 써야 돼요?
파워는 600, 600 넣어야 돼요.
제조사에 600이 뭐지?
막픽님.
네?
저 막픽이 목소리 들으러 왔어요.
네.
600 와트에 있는데,
이게 뭐지?
<clears throat> 막픽님, 미라지 저격 언제함?
네, 파워에도,
미라지 저격 언제함?
안함 안함. 아, 600와트 이상으로?
네, 그냥 600짜리 쓰면 돼요. 오버클럭 안 하니까 600 쓰면 돼요.
600와트 그냥 그 이상 거 사면 된다는 거죠?
네네. 네, 그냥 딱 600.
기준으로 600. 그럼 파워렉스.
파워렉스가 뭐야?
파워렉스 렉스 3 600와트 triple V 2.3.
Power supply.
어, 근데 4인이야.
Power supply.
어.
냉. 아, 드디어 스쿼드 한다. 오케이, go go go.